믹스커피를 찍어 먹는 에이스. 그 말 아세요? 모르면은 까불지 마십시오. 믹스커피에 에이스 찍고 먹는 순간 있잖아요. 진짜 개맛있습니다 이거. 다들 으 하잖아요. 안 먹어봤으면서 말만. 혀에서 진짜 테크토닉 쳐요. 테크토닉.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에이스가 그 커피 향을 쫙 빨아들여요. 갑자기 쫙 빨아들여서 이 식감도 흐물흐물 좀 돼주면서 씹었을 때 그 버터와 커피가 이렇게 싹 섞이면서 딱 퍼지는 그 향. 내 이렇게 설명해주면 뭐하냐고. 응? 살도 안 쪄본 사람들이 말이야. 어?
이거 트럼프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